그러니까 우리는 음, 한 해도 빠짐없이 저는 나바 주니어 때부터 지금까지 시합을 뛰어봤고 전반기, 중반기, 후반기 뭐 이월, 사월, 구월 다 뛰어봤는데 주현이 또한 마찬가지잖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둘 다 나바 코리아라는 거를 좀 대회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 자체가 크고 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가 굉장히 크지. 그때 주니어에서 주, 주니어 몇 등 했지?
이 등 했죠.
이 등 했지. 나는 주니어 삼 등을 했었거든. 네. 지금 이번에 어워드를 가는 거는 클래식 모델에서 일 등을 하고 가는 건데 감회가 좀 어때?
그쵸. 감회가 좀 많이 새롭죠.
새롭지.
그리고 주니어 때 만났던 친구랑 올해도 다시 또 만나는데, 제 재성이라는 친구도 다시 만나는데 그 친구랑도 한 얘기가 매년 조금 조금은 커가면서 이제 나바란 대회에 참가를 한 것 같다.
어. 음. 음. 음.
우리의 영향력을 조금씩 조금씩은 넓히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뿌듯하다.
음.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했으니까 되게, 그쵸, 되게 새롭죠.
어, 이 나바 코리아는 일, 이 등까지 여기 참석이 가능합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내가 이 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 왔다 왔는 건 이 등을 해도 올 수 있다라는 의미 맞지? 그래서 이제 뭐 이, 저는 어, 이 나바 코리아라는 게 이렇게 다 모여서 선수들하고 뭐 브이아이피들, 뭐 관계자들, 공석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을 세운 사람들끼리 모여서 김현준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서로 격려하고 어, 서로 한 해 동안 고생했다. 어, 그리고 피트니스 선수로서 이 시장을 넓히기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걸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모이는 자리인 것 같아요. 많은 선수들이 이렇게 시합을 뛰지만 어디에 참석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김현준 감독님께 부탁을 했고요. 그거를 이제 훈튜브에서 단독적으로 유튜브 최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지금 워너비즈 지금 코치님하고 혜영이하고 오거든. 바로 여기 워너비즈 팀 최영준 코치님하고 유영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치님입니다.
아, 이거 훈튜브군요.
훈튜브 네, 맞습니다.
아,
언제 출연시켜주나 했는데 이제야
<laughs> 아,
이제야, 예.
출연시켜주네요.
드디어 훈튜브에서 워너비즈 팀을 담게 됐습니다.
오늘,
어때요? 어, 올해 이천십구 년은 잘 보낸 것 같습니까? 워너비즈 팀은?
아, 우리는 뭐 최선을 다했다고 볼 수 있고요.
아, 네.
흡족한 결과를 얻었고요. 네. 한 만큼 성과를 거둔 것 같아서 이천이십 년도 조금 더 기대되는.
워너비즈 팀이야. 저는 이제 처음 창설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봐왔던 사람으로서 어, 이름을 만들 때도 저 투표를 했었거든요.
<laughs> 지분 있네.
와나비즈.
지분이 있어요, 지분.
<laughs> 지분 있어.
지분 있어.
지분 있어.
어떡해. 너무 많아, 지분 있는 사람들이.
<laughs> 오늘 컨셉 어떤 컨셉입니까?
오늘, 오늘 좀 야해요.
네.
네.
맞으면
네, 오늘 보여줄 게 없어서 좀 자신 있는 데만 어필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
훈튜브 감사합니다.
드디어 훈튜브 나왔다.
번창하세요, 훈튜브.
홍언니.
홍원이, 홍원이 유튜브.
관심과 사랑을. <laughs> 뿌영 안 했어요?
어?
뿌영?
No money no muscle이야.
아니, 어제 뿌영 하시는 것 같던데?
다음 주에 공부다.
자, 다음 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부를 합니다.
다음 주 공부야.
이거 살 빼로 이거 먹어봤거든요.
아,
솔직히 맛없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뭔 개소리야, 솔직히.
아니 맛없어, 아니 맛없어요 진짜.
보디빌더 아니네. 입맛이 보디빌더가 아니야.
아 맛없다.
야,
이거 맛없다고 이거 정확하게 올려.
어쩐 거는, 어?
맛없다고 이거 올려야 돼, 알겠지?
그럼 다음 주가 아니고 다다음 주.
<laughs> 홍보 한번 해주세요. 필그리고 티비 한번 홍보하세요, 형님.
뭐라고 뭐. 유튜브 일단 편집을 제가 잘 안 해요. 돈이 없어가지고. 내년에 그랑프리 할 거니까.
<laughs> 나바코리아가 유튜브에는 최초로 실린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세요.
네.
나바코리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나바코리아 화이팅. <laughs> 아, 들어와. 너 올해 몇 등 했지? 일, 아, 일 등 했지? 아, 가, 아, 감회가 어떤지 한번 얘기해줘. 좀 진지하게 담으려 했는데 얘 때문에 지금 진지하게 안 됐어요. 요런, 요런 느낌 한번 해줘요.
네. 제가 인사하는 느낌. 아무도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너가 씨지 않아 하나 막 해가지고.
오케이. 아, 여기도 봐주시고요. 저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따라가겠습니다. 공원이 따라잡겠습니다.
튜브 촬영해 주시는 마찰이 형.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제가 그때 뭐라고 했죠? 제가 그때 뭐라고 했죠?
결과만 중요하다. 과정은 필요 없다.
저도 이제 편집에 대한 결과만
아, 형님. 더메스. 더메스. 장성엽 대표님 모셨습니다. 자, 이번에 일이 네, 자, IFBB 프로를 취득하셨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뭐 해야 되지? 일, 이. 어, 현타가 왔죠. 아, 왜냐면은 그 카드 딱 요만한 거 딱 하나 왔을 때, 아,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아, 내가 이것 달라고 이 고생을 해왔나.
네. <laughs>
어, 야, 보디빌더들.
좀 조용히 해봐. 야, 우리 인터뷰하고 있잖아.
인스타그램 앞에 IFBB 프로를 붙이셨는데, 아, 안 붙이셨는데, 원래 그거 붙이는 게 원래
아, 붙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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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구가, 친구 중에 가수 하는 애가 있는데 걔가, 그게 뭐냐고.
바꿨지 않습니까? 자이언티.
아, 대중성 떨어진다고 하지 말라.
네.
그래서 과감하게 바로 지금 <laughs> 하고 지웠어.
그럼 이천이십 년도에 혹시 목표는?
이천이십 년도의 목표, 어, 당연히 올림피아.
아, 올림피아 출전. 올림피아 출전 저희 훈튜브에서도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 자, 이천이십 년도의 목표 어떻게?
이천이십, 야, 안 그래도 내가 이천이십 년도 서병진이랑 오면서 통화했어.
네.
올라와라.
자신 있습니까?
그랑프리 할 거라니까? 그랑프리, 야, 서병진은 넓이감으로 끝낼게, 형이.
저, 저는 필그리고 양경필 선수 응원하겠습니다.
아, 화이팅! <laughs>
담아도 될까요?
네네네.
이번에 일본에서 또 이 위 하셨잖아요.
네.
내년에 또 도전하실 생각이신지?
네. 도전하고 싶습니다.
일 등?
네.
<laughs>
안녕 해줘.
와, 진짜 실물을 보니까 너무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나바 챔프로서 오늘 어워드 <laughs> 오신 소감 한 말씀만.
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올 한 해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나바코리아 어워즈에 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보디빌딩 사랑하는 모임의 승현 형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승현 선수는 이십 년도에 어떤 목표를 어떤 식으로 잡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천이십 년도?
네.
어, 이천이십 년도는 시합을 계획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어떤 계획을 하고 있죠?
더 열심히 돈 벌자.
돈 벌자.
<laughs> 생계가 우선이다.
생계가 우선이다. 경필이 형이 얘기하는 no money no muscle이다.
아니, 시합은 음, 좀 더 여유, 그러니까 뭐 여유가 없는 건 아닌데 이제 시합보다는 더 집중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델 레전드 역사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제 올라오니까 나는 이제 한 발짝 물러서는 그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순리가 아닌가, 자연스러운. 훈튜브 저도 구독했습니다, 여러분. 저의 말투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대세셨잖아요.
네네. 아,
지금 내년에 또 나바 나오시나요?
내년은 조금 팀을 좀 키워보려고 조금 이제 팀을 도와주는 쪽으로 가고, 일단은 나바는 계속 나갈 생각입니다.
종목은 어떤 걸로?
클래식 모델은 계속 나갈 것 같고, 일단은 보디빌딩 쪽으로 조금 치우쳐서 한번 멋있게 하고 싶습니다.
클래식 모델 쪽에서는 이 정도면 내 라이벌이다 하는 선수 있어요?
네네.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냥 열심히 제가 저만 작년에 저를 이기려고 하는 거라서 사실 누구를 경계 대상으로 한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응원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개회사 및 이천이십 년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나바코리아의 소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바코리아 감독 김영준입니다. 자, 올해로 아시아 피트니스 어워즈가 벌써 이제 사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첫 회를 저희가 진행할 때는 뭐 지금보다 지금 제가 이제 어워드를 뭐 진행하는 마음가짐보다 조금은 더 단순하고 또 좀 어떻게 말하면 좀 순진하게 시작했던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또 아시아 시장에 있는 많은 피트니스 선수들과 또 피트니스 시장에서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과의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그 자리가 축하하고 서로 격려하는 자리로서 에이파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런 의지의 표현으로 저희가 단체가 있지만 단체명을 제하고 그런 것에 구별받지 않는 그런 아시아 피트니스 어워드로 거듭나기 위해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언제라도 그 선수분들이 국내 무대가 그리워져서 선수들의 어떤 고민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저희가 선수들의
I just came here to the party for the dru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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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ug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I'm not trying to make a friend or fall in love.
오늘 오신 분 중에 아마 제가 이 연단에 올라와서 이야기하는 걸 처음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Love, love. So just stop the faking. Not here for aimless faces, pointless talking conversations.
이 근방에 교통이 너무 체증이 심해서 늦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바로 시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Drugs, drugs.
감사합니다.
I just came here for the drugs.
아시아 피트니스 어워드 특별상 첫 번째 부문은
이재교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하나 얻어 걸렸네요. 예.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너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태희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그냥 칠, 아, <laughs> 오늘은 그냥 즐기러 왔어요. 예, 근데 이렇게 뜻밖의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매년 어, 마지막 연휴는, 연말에는 나바코리아와 함께 했었는데, 아, 올해도 마지막에 어, 더 빛날 수 있는 그런 제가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내년에도.
감사합니다.
베스트 모델상 남자 김강민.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보디빌더라고 하면 모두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강민 선수님입니다.
김강민입니다. 어, 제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네 번째 참석하는, 참석하게 된 어워즈인데요. 어, 올 때마다 한 해를 좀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 일단, 어, 뭐 베스트 모델 상이라는 상을 생각지도 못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신경 써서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선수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치 있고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김영준 감독님 및 나바코리아 관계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laughs> 어, 이천이십 년에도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한 회사의 책임자로서, 나바코리아 선수로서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여자 부문 발표하겠습니다.
베스트 모델상 여자 이태희 선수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과 영상 이관왕입니다. 그만큼 올 한 해 좋은 모습을 많이 남겨주신 선수입니다.
아, <laughs> 상을 연속으로 받아서.
네, 안녕하십니까. 손석호입니다. 네, 바로 시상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베스트 퍼포먼스상 남자 부분 홍의승 선수님.
어, 그 의승이 형님이 독감에 걸리셔서 이게 상 받는지 모르고 안 오신 것 같아요. 상 받는지 알았으면 독감이라도 뚫고 오셨을 텐데. 스포츠 모델을 더 알리려고 더 많이 노력한다고 하시니까 언제까지 유지어트를 하실지 다음에는 제가 받도록 한번 손가락 한번 쳐보겠습니다.
수고해주신 양경필 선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여자 선수 부분 베스트 퍼포먼스상 송다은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송다은 선수님입니다. 클래식 모델이라는 클래스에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면을 이번 무대를 통해 보여주신 선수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코치가 아닌 유튜버 허재입니다.
받은 분입니다. 아시아피트니스어워드 올해 지도자상 최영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워너비질 코치를 하고 있는 최영준입니다. 어, 이 상을 제가 삼 년째 받게 됐는데요. 어, 이 상은 절대 저 혼자 잘한다고 해서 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고민을 해준 코치님들이 있었고 같이 호흡을 해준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상을, 어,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분들께 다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어, 내년에도 더 좋은 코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그건 비밀일 것 같은데요. 이광석 코치입니다. 네, 빅미.
축하드립니다. 데뷔 수상의 영광에는 이준호 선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원래 특별한 한 어, 계기로 어, 우리라는 어, 키워드로 제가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려 합니다. 어, 도울 우, 속될 리. 그래서 우리 나바코리아에 오니까 어, 이 키워드가 가장 걸맞는 어, 말뜻인 것 같아서 여러분께.
구독자 수 백삼십팔만 명의 인기 유튜브 채널 피지컬 갤러리는 재미와 유익함을 동시에 담아 많은 사람들이 피트니스라는 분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시상에는 디렉스 박태상 상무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올해의 피트니스 인플루언서상 심으뜸.
축하드립니다. 아시아피트니스어워드 올해 피트니스 인플루언서상 심으뜸입니다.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친근하고 밝은 이미지를 보여주며 피트니스 문화의 선두주자로서 대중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겨주셨습니다.
김계란도 어, 안녕하세요. 저는 나바 초대 어, 스포츠 모델 그랑프리를 연속적으로 수상했던 심으뜸입니다. 어, 일단은 수상을, 제가 상을 받게 해주신 나바 측에 너무 감사하고요. 매번 초대를 받았었는데 올해가 돼서야 참석을 하게 돼서 일단 너무 고마웠고 감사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 제가 정말 다양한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올 한 해 정말 농사를 많이 지으셨고 또 내년에, 내년도 많은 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앞장서고 이끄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올 한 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도 부상 조심하시면서 열심히 많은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시길 바라고요. 어, 저는 앞으로도 뭐 필라테스 강사 또는 원장, 그 다음에 유튜버, 선, 모델로서도 여러분들의 다 같이 이미지가 좋아질 수 있게끔 앞, 앞장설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서 맡은 바 최선을 다하면서 올 한 해도 마무리하시고 내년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공로상 발표하겠습니다. 세 분의 공로상 순위뿐만이 아니라 정말 자기와의 끝없는 싸움이라는 거를 몸소 보여준 선수님, 백기훈 선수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백기훈 선수입니다. 나바 유니버스 세계대회 출전을 위해 영국이라는 먼 길을 오가며 대한민국 보디빌딩의 높은 수준을 알리는 데 공헌하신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훈입니다. 저도 올해로 나바어워즈 지금 사 년째 참석하고 있는데 어, <laughs> 지금 얼떨결에 상 받은 것 같아가지고 좀, 좀 긴장되네요 지금. 아, 근데 아무튼 네. 제가 이제 이 운동을 하면서 이제 <laughs> 아니 제일 그러니까 처음으로 운동하면서 제일 행복했던 데가 이제 나바로 이제 시작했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나바 이천십오 년 이후로 나바 유니버스 영국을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아쉽지만 계속 상을 못 받고 있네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한번 못 받으니까 오기가 생겨가지고 저도 이제 한번 꽂히면 계속하는 스타일이라서 나이가 오십, 오십이 될 때까지 계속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상 받을 때까지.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디빌딩 살리기 캠페인이라는 어떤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많은 도움을 주셨던 선수이자 코치 허재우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허재우 선수입니다. 보디빌딩 살리기 캠페인의 선두주자로 이천십구 년도 대한민국 보디빌딩의 열기를 불어넣으신 분입니다.
우선 신인상 어, 남자 선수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신인상 방지훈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올해 선수상 신인상 방지훈 선수입니다. 수준높은 컨디셔닝과 몸의 완성도로 좋은 무대 보인
日本から来ました堀内かすみです。
일본에서 온 호리우치 카스미입니다.
いきたいと思ってますので、まだまだ未熟者ですが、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박시환 선수입니다. 올해 보디빌딩 선수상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보디빌딩 올해 선수상 김강민.
축하드립니다. 올해의 선수상 보디빌딩 부문 김강민 선수님입니다. 완성도 높은 몸과 무대 표현을 통해 올 한 해 보디빌딩 클래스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신 김강민 선수님입니다.
어, 제가 어, 지금 나바 대회만 지금 여덟 번째 현재까지 나바라는 단체만 보고 제가 달려왔는데요.
십오 년도부터 현재.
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어, 결과가 나와서 어, 좋은 자리에서 이런 좋은 올해 선수상이라는 상을 받게 돼서 어, 감회가 정말 새롭고 진심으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도 어, 대회 출전 이제 계획인데요. 사 연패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아시아피트니스어워드 올해의 선수상 피규어 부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효운입니다. 이태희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 유월 나바 더블유에프에프 유니버스 무대를 통해 한국을 넘어서 세계 각국의 피규어 선수들과 경합에서 좋은 무대를 보여주신 이태희 선수님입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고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올해는 사실 제가 정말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 상은 제가 올해 잘했다라고 주시는 상보다는 내년에 더 잘하라고 주시는 상이라 생각을 해서 내년에 있을 올림피아 무대에 좀 더 집중 있게 준비해서 어, 저 최사라 선수라는 개인이 아닌 대한민국 피트니스의 위대함과 강력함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나아갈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봉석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최봉석 선수님입니다. 지난 일본에서 열린 IFBB 피지크 프로전에서 한국인 최초로 프로 우승을 차지하신 최봉석 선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피지크 선수 최봉석입니다. 어, 제가 올해 선수상을 진짜 제가 이 상을 받을 거라고 어느 정도 예상은 했습니다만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두 번째 받는 것 같은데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피지크가 처음 생겼을 때 피지크가 뭔지도 모르고 이해도도 없이 나와서 우승을 하고 그 후로도 많이 우승을 하고 지금의 자리까지 네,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항상 나바코리아에게 감사하고요. 네, 어, 지금은 다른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제가 영준 감독님께 어, 장난 삼아서 마지막 무대는 나바에서 마무리를 하겠다라고 항상 말하는데 꼭 그렇게 하겠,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클래식 모델 프로 안세호입니다. 먼저 후보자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클래식 모델 부문 김록호.
축하드립니다. 김록호 선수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지피 무대를 통해 클래식한 몸의 완성도와 모델로서의 좋은 무대 표현을 보여주신 김록호 선수님입니다.
내년에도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리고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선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송가은 선수였습니다. 선수입니다. 몸의 완성도와 컨디셔닝의 좋은 성장률과 더불어 기존의 본인이 가진 좋은 무대 표현을 보여주신 박상원 선수입니다.
우선은 제 첫 번째로 어, 대회 때 저희 부모님 오셨었는데 그 제가 수상 소감하기 전에 다진이 형이 그 인터뷰를 잠깐 했었는데 제가 부모님 얘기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선 저희 이 큰 상을 주신 건 다 저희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이제 저희 부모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어, 두 번째는 저희 더블케이짐 대표님.
시상식, 저는 물론 수상자도 중요하지만 시상자의 역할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노력은 저 개인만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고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정말 힘을 실어주셨을 때 가능합니다. 그것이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로서 혹은 현장에서 활동하는 피트니스 전문가로서 그리고 센터를 운영하는 기업인으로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나바코리아와 함께 힘을 실어주신다면 나바가 아시아 넘어서 세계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함께 자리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제가 상을 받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담고 싶었던 이야기들은 그냥 많은 선수분들과 감독님하고 관계자분들께서 다 얘기한 것 같아서 시장을 좀 더 확장시키고 넓혀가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은 대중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어 왜냐하면 과정들을 모르니까 단순하게 결과만 보고 그렇게 순위가 매겨지는 그런 무대 위에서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생각할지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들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 어워드를 담았고요. 그만큼 우리 운동인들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단순하게 어떤 퍼포먼스적인 어떤 그런 무대 위에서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어, 어떤 밖에서 외적으로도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닭가슴살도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소고기도 되게 편하게, 예전에는 정육점에서 고기를 떼어야 했지만 이제 저지방 소고기도 진공 포장이 되어 전자레인지만 돌려도 먹을 수 있는 시대가 도래, 도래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